안녕하세요. 이제 가을 바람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. 창문 열었을 때 밥 짓는 냄새도 어쩐지 좀 구수하고 깊어진 느낌이죠. 된장국에 들깨가루 한 스푼 들어간 것처럼요. 요즘 같을 땐 아침밥 냄새만 맡아도 아유, 이 계절이 오는구나 싶은 거예요. 며느리가 바지락 넣고 된장찌개 끓이면 그 냄새가 어찌나 반갑던지요. 근데요, 날씨보다 더 골치 아픈 게 뭔지 아세요? 혈당이요, 혈당. 요즘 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남편 기분보다 더 예민한 게 이 혈당이에요. 그래서 며칠 전에 병원에 갔어요. 선생님이 물으시더라고요. 식사 어떻게 하세요? 그래서 제가 또 오트밀 먹는다고 잘난 척 했거든요. 그랬더니 그분이 가만히 웃으시더니 어머니, 드시는 건 좋은데 방법이 문제입니다. 이러는 거예요. 아우, 속으로 얼마나 민망했는지. 나 혼자 건강 챙긴다고 한 게 죄인가 싶었죠. 근데 가만 들어보니까요, 진짜로 몰랐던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아, 참, 그 얘기 하기 전에 우리 손주 얘긴데요. 얘가 또 오트밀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귀리라고 했더니 귀신쌀이냐고. 으, 참. 그래서 제가 오트밀 박사 되려고 별짓 다 했잖아요. 자, 이제 본론 갑니다. 오트밀이요, 그냥 먹으면 안 돼요. 먹는 법, 고르는 법 다 따로 있더라고요. 그 얘기 지금부터 풀어볼게요. 자, 그럼 그 얘기부터 할게요. 오트밀도 종류가 다 있어요. 다 똑같은 게 아니더라니까요. 선생님이 추천한 건 스틸컷 오트밀이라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요. 쌀보다 조금 굵고 색깔은 약간 누렇고 회색 섞인 돌멩이 같이 생겼어요. 한 알 한 알 따로따로 딱딱하게 생겨서 이걸 보고 이걸 진짜 먹어? 싶어요. 근데 진짜 이게 혈당엔 최고래요. 왜냐면요, 씹는 시간이 길잖아요. 그럼 소화도 천천히 되고 그러면 당도 천천히 올라간다는 거예요. 익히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이십 분 이상은 좋게 끓여야 퍼집니다. 그래도요, 이건 진짜 속 편하고 혈당에도 좋아요.
그 다음에 롤드 오트밀이라는 게 있어요. 요건 마트에 흔하게 있어요. 납작보리처럼 생겼는데요. 귀리를 한번 쪄서 눌러서 넓적하게 만든 거래요. 색은 스틸컷보다 좀 연하고 가루가 살짝 묻어나는 느낌이에요. 끓이면 금방 퍼지니까 아침에 바쁠 때 좋지요. 선생님 말씀이 이건 중간쯤이라고 봐야 한대요. 스틸컷보단 혈당이 조금 더 빨리 오르지만 그래도 퀵 오트밀보단 훨씬 낫다는 거예요. 아, 문제는 바로 퀵 오트밀이래요. 이름부터 벌써 급하잖아요. 삼 분 완성, 물만 부으면 뚝딱 이거요. 귀리 알맹이가 아예 없어요. 다 부서지고 으깨져서 가루죽처럼 돼 있죠. 포장도 예쁘고 안에 계피향 섞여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. 저는 이게 몸에 좋으면서도 간편하다고 생각해서 한참 그걸 먹었거든요. 근데 선생님이 딱 그러시더라고요. 그거는 거의 흰쌀밥보다 혈당 더 빨리 오릅니다. 헉곡했죠, 진짜. 저 그날부터 퀵오트 싹 정리했어요. 그리고 또 밀수했던 거, 믹서 돌린 거. 씹는 거 귀찮으니까 갈아서 죽처럼 만들면 더 부드럽고 좋겠지. 이게 아니었어요. 곡물을 갈면 표면이 넓어져서 소화가 빨라지고 소화가 빨라지면 혈당이 확 오른대요. 그러니까 그냥 퀵 오트밀이랑 똑같이 돼버리는 거죠. 그날 선생님이 갈지 마세요. 그냥 씹으세요. 딱 이러시는데 저 갑자기 옛날에 깍두기 아삭아삭 씹던 그 기억이 막 나더라고요. 그때가 몸이 제일 편했는데 말이죠. 그리고 뭘 넣느냐도 진짜 중요해요. 꿀, 시럽, 바나나, 그래놀라, 초콜릿 그거 다 넣으면 그냥 반죽이에요. 그날 병원 갔다가 집에 와서 남편한테 그랬거든요. 나 반죽 먹고 혈당 올랐대. 그랬더니 그 인간이 그럼 단 걸 빼고 먹지 왜 그랬어? 이러는데 어우 열받았지만 으이구 화상아 하고 그냥 참았어요. 대신에요. 계란 하나, 견과류 몇 알, 무가당 아몬드 우유나 물에 끓이면 그게 제일 좋대요. 그리고 요즘에 오버나이트 오트밀 아세요? 요건 또 친구 영숙이한테 배웠어요.
귀리랑 아몬드 우유를 병에 넣어 밤새 냉장고에 넣어두는 거예요. 아침에 꺼내서 그냥 떠먹으면 돼요. 거기다가 블루베리 몇 알, 호두 몇 알, 아무것도 안 넣은 요거트 살짝만 섞으면 아주 그냥 아침으로 최고예요. 속도 편하고요. 혈당도 거의 안 튀어요. 단, 요거트도 무가당, 과일은 소량만, 너무 욕심내면 단죽되는 거 금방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, 양 조절이 제일 중요하대요. 한 끼에 삼십 그램, 종이컵으로 삼분의 일 컵 정도면 된대요. 저도 한때는 오트밀을 한 대접 퍼먹고 속이 왜 이렇게 더부룩하나 싶었는데요. 그게 다 섬유질 과다 때문이었대요. 처음엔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야 한대요. 그러니까 요것만 꼭 기억하시면 돼요. 첫째, 가공 덜 된 거. 스틸컷 오트밀 제일 좋고요. 둘째, 믹서 쓰지 말고 꼭 씹어서 먹기. 셋째, 꿀, 시럽 말고 계란이나 견과류랑. 넷째, 하루에 많아야 두 번, 종이컵으로 한 줌이면 충분해요. 그것만 지켜도 혈당이 진짜 덜 출렁이고 몸도 훨씬 가볍다니까요. 요즘엔 저도요, 손주 주라고 오버나이트 오트 만들어 놨는데 지가 먼저 퍼먹고 학교 가요. 할머니, 이건 진짜 괜찮다. 그 소리 들으니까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. 여기까지예요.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건강은 제때 알고 제때 고쳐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오트밀 드실 때 그냥 몸에 좋다더라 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다르다. 그렇게 아시고 드세요. 다음에 또 좋은 얘기로 찾아올게요. 들으시면서 어? 나도 이랬는데? 싶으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번, 다음 이야기 궁금하시면 구독, 나는 이렇게 먹어요 하는 팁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함께 나누면 건강도 더 단단해집니다. 감사합니다.